친환경차는 더 이상 미래가 아닌 현실이 됐습니다. EV트렌드 코리아에서 저와 함께 친환경차를 만나보시죠. 전기차의 민간 보급 확대와 문화 대중화를 위한 엑스포 EV트렌드코리아. 코엑스와 한국전지산업협회가 주최하고 환경부와 서울시가 후원하는 행사로 지난해에 이어 2회째를 맞았습니다. 올해 행사에는 완성차 업체 등 48개사가 419개의 부스를 운영합니다. 차량 전시와 EV 트렌드 세미나, 포럼, 북 콘서트 등 다양한 부대 행사가 마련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 중 94%가 전기차 구매 의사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보다 약 3%포인트가량 늘어난 건데요. 미세먼지 등 환경 이슈가 대두된 결과입니다. 이에 현대기아차와 한국GM뿐 아니라 포르쉐와 테슬라, 북경자동차그룹 등 글로벌 친환경차들도 총 출동했습니다. 먼저 현대차는 디자인과 주행 성능을 개선한 아이오닉 일렉트릭 부분 변경 모델을 선보였습니다. 네, 제가 한번 아이오닉 일렉트릭을 충전해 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전기차의 충전기인데요. 이렇게 충전구를 열고 단자에 맞게 꼽아주면 한 번 충전으로 271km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기존 대비해서 35% 이상 늘어난 도시에서 사용하시기에 충분한 271km의 1회 충전 시 주행 거리를 확보를 했고요. 그리고 복잡한 도시에서도 안전할 수 있도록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같은 지능형 안전 기술을 대거 탑재해서 기본화하여 적용을 했고, 내비게이션 무선 자동 충전, 자동 업데이트를 탑재한 10.25인치 대형 내비게이션을 기본화 적용을 했습니다.
한편 글로벌 완성차 브랜드들의 국내 시장 선점 경쟁도 치열했습니다. 먼저 포르쉐는 미션 E 컨셉트카를 공개했습니다. 미션 E는 양산형 전기차 모델인 타이칸의 원조로 포르쉐의 향후 전기차 전략을 살펴보는 모델로 꼽힙니다. 전기차 브랜드 1위의 테슬라는 모델 S와 모델 X 등을 동시에 배치했습니다. 최근 몸집을 키우고 있는 중국의 북경자동차그룹은 국내 전기차 산업 진출의 청사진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전기차 시장이 사실은 열악합니다. 차량을 더 개발하고 또 가격을 낮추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안 되다 보니까 결국은 보조금을 받아도 우리 소비자들이 전기차를 접촉할 수 있는 어떤 금액대가 너무 부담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희는 이 고성능의 전기차를 가지고 한국 시장에 가격을 낮춰서 대중화를 만드는 거에 좀 기여를 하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해서 한국 시장에 진출하게 된 겁니다.
한편 EV트렌드 코리아에선 LG화학과 삼성 SDI 등 국내 전기차 배터리 업체도 참가해 최신 기술을 공개했습니다.
EV트렌드코리아가 대한민국 대표 친환경차 전시회로 거듭날지 주목됩니다. 빡센뉴스 정새미입니다.